뭐야?
썸바디 남성 댄서의 프로필을 공개합니다.
저희가 이제 시즌 1 때 없던 게 하나 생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나 처음에 얼굴을 실제로 만나서 보기 전에 이성 댄서들의 실루엣 댄스만 먼저 본 거예요.
아, 영상을 먼저.
그래서 인기 투표를 하는 거예요. 사전 호감도 춤만 보고, 실루엣만 보고.
춤만 보고.
실제로 만나기 전에. 그런 점이 좀 달라졌죠.
그러면은 누가 들어왔을 때 제가 선택한 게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?
모르죠. 모르죠.
아, 모르죠.
서로 모르는구나.
서로 모르죠.
준비해야 되나? 춤추는 게 대박인데?
가장 호감 가는 이성을 선택하세요.
나 선택해야 돼, 지금? 지금? 나 이성 첫 번째? 나는
준혁 씨죠?
네.
현대무용 하시는 분?
근데 원래 여자분들이 계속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여자분 들어오고 그다음에 남자분이 들어오시는 순서네요.
맞아요. 맞아요.
안녕하세요. 제 닉네임은 오천남이고 이름은 장준혁입니다. 요즘에는 로맨스 영화 되게 많이 봐요. 저는 비포 선라이즈 되게 감명 깊게 봤어요. 제 매력 포인트 중 하나는 <laughs> 정말 감사하게도 어머니께서 제 훌륭한 몸을 물려주셔가지고.
본인이 안 해.
안 해요.
무용 근육이죠, 저 근육이 약간.
다 알아요.
네, 저렇게 근육이 잘 붙는 사람 있어요.
저 분명히 혜수 씨와는 뭔가 좀 소통이 잘 될 것 같은 느낌. 그가 옵니다.
진짜 떨릴 텐데. 어떡해. 지금 자기가 선택한 줄 모르고 지금 만나는 거잖아요.
전혀
모르죠. 모르죠. 누구한테 받은지도 모르고.
그러니까.
이게 그 사람인지도 모르고 내가 선택한 사람인지도 모르고.
그 표정 나오네요.
안녕하세요.
근데 내가 몰라도 느낌이 와.
그분이신가? 너무 반가워.
안녕하세요.
모습을 봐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휴, 잘생겼다, 우리 준혁 씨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게 진짜 웃음인데? 이게 진짜 미소야.
진짜 미소야.
아, 이거
처음 만남 때 많이 나오죠, 진짜 얼굴.
아, 얼마나 쑥스러울 거야.
내가 다 넘겨.
그리고 여기에 맛있는 게 엄청 많아요.
네.
근데 그중에서 저게 제일 맛있어요.
근데 혜수 씨가 성격이 sweet해.
<laughs> 이게 제일 맛있어요.
적극적이다.
이거랑 이거 마카롱.
여거랑?
점점 지금 애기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러다가 옹알이 하겠는데.
밥 못 드셨죠?
네, 근데 막
조금 이거 드실래요, 같이?
제가 근데 입맛이 지금 <laughs> 배고픔이 없어요. 아예 공복이 안 돼.
너무 신경 쓰여서 그래.
저렇게 말하면 어떡해?
진짜 어색할 수 있는 분위기인데 혜수 씨가 굉장히 노력하는 느낌.
그쵸.
네. 붙임성 있게 하는데.
약간 민망해할 법한 얘기를 했어요.
되게 생각보다 이쁘네요, 데가.
엄청 너무 예쁘게 해놓은 거예요. 약간 영화.
아유, 두 분도 영화 같아요.
그러니까.
좋아하세요?
영화요? 네. 아, 인생 무비 뭐예요?
저 비포 선라이즈.
혜수 씨는 지금 파악했어.
누군지 안 거죠?
네, 파악했어.
아, 머리가 좋네, 혜수 씨가.
혜수 씨 머리 좋네.
만나자마자 파악했어.
그러니까. 이런 질문 던지면 안 되는데.
네.
혹시 인생 무비가 뭐예요?
저요?
아, 이거는 저도 말해줬으니까.
아, 그러면 저는 Midnight in Paris.
준혁 씨도? 아, 준혁 씨도 지금 파악하네. 그냥 두 마디 툭툭에 그냥 끝나네요.
아, 벌써.
아, 시작부터.
혹시 뇌가 맑으시나요?
뇌가 맑다고요?
아닌가?
아, 떠보잖아.
아니, 그 특징이 뇌 맑음이 써져 있어가지고.
뇌 맑음.
와, 머리가 좋아. 모른다 그러면 모르겠다 그러잖아.
눈동자가 되게 힘들네.
둘 다 똑똑한데? 스마트한데, 둘 다.
그래.
We are K-pop Mnet.